자자자 유튜브.
반갑습니다. 봄새이 친구를 소개합니다. MC 봄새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그러면 제가 한번 프로필을 읊으면서 간단한 질문 소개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생일 2003년 2월 21일, 나이 21세, 팬네임은 다구리인데 혹시 다구리 뜻이 어떤 건가요?
너구리가 너무 귀여웠던 것도 있는데 디아를 줄이면은 자가 되잖아요.
네. 네.
너구리도 귀여우니까 이제 다구리를 하자 했는데 이중적 의미로 이제 다구리!
설마 했는데. MBTI는 ISFP에서 ESFP 최근에 E로 바뀐 건가요?
가끔 그런 날이 있잖아요. 아이가 관심을 준내받고 싶을 때가 1년에 한 번 정도는 있단 말이죠.
네.
딱 그날에 MBTI 검사를 했나봐요.
<laughs> 그러면은 I라는 소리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저는 I입니다.
<laughs> 아이씨.
I.
그러면은 지금 3년이 지난 지금 방송은 좀 어떤지.
일단 아프리카로 오고 나서 틈새 시장이 되고, 그리고 원래 트위치에서도 알고 있었지만 약간 접점이 없었던 분들이랑도 아프리카 오면서 조금 다 접점이 생겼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좀 신기했고, 트위치 때는 개인 솔로 방송이었는데 아프리카 오고 나서는 합방도 많아지고 아는 사람도 많아지고 그런 게 제일 큰 영향이었던 것 같고.
맞죠, 맞죠. 그러면 아까 전에 합방을 좀 많이 한다고 하는데 합방 안 해본 BJ들 중에서 같이 해보고 싶은 버츄얼 BJ 또는 인간 BJ가 있을까요?
네. 제가 요구르트잖아요. 이제 사이다님 한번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음료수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혹시 방송을 디아가 안 했으면은 지금쯤 뭐 하고 있을지.
응. 내가 방송을 안 했다면은 그냥 대학교 다니면서 가제에 찌들어 있지 않을까요?
너무 일반적인 게.
<laughs> 아, 하디야, 잠깐만.
<laughs>
아, 저야? 아, 뭐, 화가도 꿈이었고, 작가도 꿈이었고, 상담사도 꿈이었는데, 제일 뭔가 가능성 있었던 건 그래도 저는 대나무 숲을 운영했을 것 같네요.
예. 예. 예, 예. 다음 하디아 하면 또 생각나는 사람이 한 분 계신데, 근데 이분 약간 게시글 딱 남겼는데 거기서 제일 많았던 질문들이 약간 천황님 질문이 은근 많았단 말이에요.
네?
처음에 만났을 때 첫인상이 어떻는지 그리고 어떻게 만났는지가 궁금합니다. 지금 다시 대본 확인했습니다. 네.
<laughs> 천황님이랑은 이제 버축 때 연습하면서 푸클에서 만났어요.
네. 네. 완전히 몰랐던 사이예요?
맞습니다.
아예 몰랐던 사이였는데 이제 버추 때 연습하려고 새벽에 푸크 돌렸는데 이제 만난 거임 방에서.
네. 네.
그래서 개망했다.
어.
아, 첫인상은 아무래도 버추 때는 만났다 보니까 약간 조금 감독의 이미지가 좀 세죠.
<laughs> 네. 네. 그 버추 때 모습이랑 지금 모습이랑 엄청 다르다고 하는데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근데.
아, 전혀 다릅니다. 진짜 그때였으면 탕수육 부었어야 한.
아, 응,
<laughs> 말투가 약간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초면에 약간 감독으로 만났을 때 이제 그 말투였으면은 다 어두컴컴하고 약간 좀 무섭고 약간 눈치 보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었어가지고 그때는 안 친해서 무서웠고 지금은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응. 아, 왜 얼버무리세요?
네, 얼마 버리는 게 아니라
<laughs> 지금의 모습은 어떻게 생각하시는데요?
지금의 모습은 많이 순해지셨다. <laughs>
끝이에요?
아, 그리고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다.
<laughs> 이제 막바지 질문이긴 한데요. 10년 뒤에 하디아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지 마지막으로 질문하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헉. 하디아의 10년 뒤 모습? 아무 사건 사고가 없다면 그때까지도 방송하고 싶은 게 제 로망이긴 한데요.
방송을 하고 있을 것 같다.
방송하고 있지 않을까요? 별 다른 일이 없으면?
그때 되면 나도 이제 그렇게 되겠네.
<laughs>
<laughs> 진짜!
그렇겠네. 왜?
아무튼 10년 후에
저 그리고 꿈이 있어요. 아파트 한 개 사서 그 아파트에 이제 내 주변 사람들 이제 다 이렇게 하는 거지.
아, 1층에는 보미 언니, 2층에는 민 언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식으로.
<laughs> 지금부터 적금해도 재밌을 것 같긴 하다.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죠?
서울 쪽에 있으면 저도 같이 분양을 해도 될지.
아, 그럼요!
<laughs>
이제 아파트 제일 2층은 이제 보성 캡처 딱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 다 쓰는 거지.
현실합방 지린다 근데.
이야! 그러니까.
나도 그거 생각해보긴 했어.
맞지?
1층은 약간 카페, 2층에는 약간 PC방, 위에는 공부방.
돈 벌려고 했네.
음, 아니야, 그리고 돈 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건물주인데, 이제 그때 감사합니다.
그렇긴 하지.
저도 응원할게요. 조금 긴장을 많이 했지만, 여러 가지 질문 응답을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하디아님?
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laughs> 아, 됐다, 됐다.
<laughs> 예. 질문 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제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첫 번째는 지뢰를 피해가지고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맵이 있거든요. 다음 맵은 운전 좋아하시나요?
면허가 없긴 한데 VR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
<laughs> 귀여워. 네.
잠시만요. 네, 한번 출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준비! 시작! 한 5분 시간 제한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요. 근데 쉽지 않을까?
어?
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스 있는데?
죽었어요. 어? 잠깐만. 아!
예.
봄새이! 레전드.
옐로우 좋아요. 그럼 옐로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우와! 바로 앉는다고? 나는 서 있는데?
어? 잠시만. 앉아. 그냥 앉았어야 돼.
뭐야 이거 어떻게 시작해? 아! 아 오케이. 와 멀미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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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지려! 멀미나 씨! 와 닌텐도 위라는 느낌. 우와! 아니 봄생이 안 보이는데? 이거 혼자 맵인 건가? 우와 이거 뭐야? 오. 어 끝났어. 뭐야? 에? 아니 봄생이 개느려! <laughs> 봄생이 수준!
어제 개 잘했거든?
<laughs> 과연?
진짜로? 구라가 아님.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시라.
좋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들어가서 쉬세요. 많이 힘드셨죠?
네.
힘 많이 뺐다 근데.
아니 <laughs> 재밌었어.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해산! 갈게. 안녕.
뾰로로로로로로.
뾰로로로로.